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제가 계산을 한번 해봤는데 2주 좀 안되게 있거든요? 월즈 전쯤에 LOL 할 것 같아서 대충 계산해보니까 챌린저가 1000점 언저리더라고요? 지금 마스터 0점이니까 1000점을 찍으려면 대충 하루에 100점 정도씩 올려야 되는데, 하루에 100점을 올리려면 한 판 이기면 한 20점 정도 오르니까 5승 정도를 해야 되는데, 그렇다고 5판에서 5판 이기고 이런 게 쉽지 않잖아요. 그래서 한 15판 했을 때 10승 5패 정도를 해야 된다. 니달리는 그 챔프 자체가, 아, 근데 전판은 진짜 트롤 만나면 좀 화나긴 해. Can I AD? 태양을 선언했으면 또 맞춰줘야 되는데. 일단 노틸이 들어갈 때 봐줘야 돼. 노틸이 맞을 때 내가 때려줘야 될 수 있기 때문에.
명중. 진압한다!
오케이. 아, 내 미니언한테 좀 많이 맞긴 했다. 오케이. 발리를 둘 다 맞췄고. 아, 근데 이거 상대 정글만 아래쪽이라 아, 살긴 했다, 근데. 아이고.
타격이 클 거다!
안돼!
상처를 입을 때면 아직
아, 이게 카이사한테 킬이 들어가면, 어? 노플이긴 하니까, 아, 잡을 수 있나, 이거? 뒤에 니달리 있는데? 아니, 니달리 힐 있으면 못 잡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런 건 단순히 영화 필름만 쓰여지는 게 아니야.
다이브를 와줄 사람. 다이브 와주실 분!
감시망을 피하기 어려울 거야. 모두 적중시킨다! 정찰
아,
무너뜨리기.
이게 뭐가 안 돼? 진짜 너무 속상하다. 그래도 미드가 단단하게 하고 있고 상대 미드가 좀 말려서 조합이 나쁘지 않아. 상대 탱커가 한 명밖에 없어요. 렐. 한타 때 나만 좀 이상하게 안 죽으면은 상대가 한타 사이즈가 잘 안 나올 것 같은데?
우리 것이다.
딱 이런 시기쯤에 이제 연계했고요. 나이스. 노플이긴 한데 안되겠다.
적진 침투 중. 정보가 저들을 자유롭게 하리라.
아, 돌아야 됐을 것 같은데? 아, 이러면 안 되잖아. 거리가 안 되잖아. 풀 써야 되는데
자, 한번 해볼까?
궁이 있어서 풀도 있을 거라.
꼼짝 못할 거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잡긴 했는데 손해가 조금씩 누적되는데 이거? 나이스! 카직스 킬 먹어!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너가 태양이 돼야 돼, 카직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반드시 지켜야 되는데 흐웨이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최대 위치.
잡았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근데 노티.
반드시 복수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무차별난사! 저항은 인간의 착공이다.
아, 진짜 개초딩이네, 요네. 이거 미션 실패 아니죠? <laughs> 우리의 태양이 상대의 태양에게 져서는 안 되는. 이거 잠깐만.
표적 확보 완료. 연구 흡수 안전장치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뭐야! 이게 죽어? 아, 아니 그냥 Q에 한 방에 죽었네? 아, 근데 이거 솔직히 거리 안 줬어야 됐는데 내가 나의 실수.
정찰기 배치.
흐웨이 쪽에 턴을 맞춰줘야 돼. 상대가 자르러 가잖아. 흐웨이를 지켜. 흐웨이랑 만나면서 여기서는 턴을 볼만해. 아! 이거 알아도 피할 수가 없는 위치냐? 어떡해? 뭐 옵젝 아, 타간. 핑크 지우고 top 커버 가야겠는데? 오른 죽으면? 아니면 오른을 저 솔킬을 노리는 요네를 죽이기?
진짜 임무는 자기 자신에게 달려있다.
그리고 상대가 top 쪽에 없다면 아래 턴이니까 아래쪽에 핑을 찍어줍니다. 니달리가 top에 골렘에 찍혔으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한 15초는 걸릴 거 아니에요. 10초. 그 10초를 쓰고 도망가는 거야. 그러면 일방적인 우리 턴을 쓰게 된 거죠. 근데 이거는 이제 니달리가 붙었을 시간이 돼. 하지만 top에 bottom에 한 명 뛰었을 수 있으니까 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근데 니달리 플이 있어서 플도 안 닿는 거리까지 빼주고
철저한 감시가 패배를 승리로 이끄는 주역이지.
니달리 플을 뒤로 썼죠. 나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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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.
빨리 복귀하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노틸러스 뭐지?
무기가 아니라 난 엄연한 인간이라고.
아까 못 봤음. 나이스.
멈추지 않는다. 무차별난사!
렐이 왼쪽에 있나? 얘가 왜 여기 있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내일 볼 수 있는 것.
Good. 오케이, 찾았다. 찾았다 이놈. 나 레드 줘.
전설의 추
카직스 나이스. 상대 빵꾸 났어요 하나.
꼼짝 못할 거다. 절대로 살아남기 위해 자유를 포기해선 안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니달리가 노플이니까 좀 때려줘. 니달리 노플이니까. 아, 요네가 E를 이쪽으로 돌아온 거구나. 이건 몰랐다. 요네랑 렐 간다 여기. 아, 커버 가야겠다. 요네한테 거리 나올 것 같은데? 와, 방금 무빙 보신 분.
없다.
뭐야, 이거 뭐지? 요네다. 와, 렐이구나. 공풀주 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이스. 근데 카직스가 초반에 조금 말리나 싶었는데 어느 순간 킬을 주워 담더니 괴물이 돼버렸어. 아, 노틸 형이요? 노틸 형 잘하긴 했지. 오늘 100점 목표. 하루에 100점씩 올려서 10일 동안 챌린저 가기. 나 근데 왠지 갈 수 있을 것 같아. 조합만 맞추면서 뽑으면. 어? 뭐야, 자르반 포션 안 샀다. 느낌 있는데? 그 포션 살 돈 아껴서 아이템 뽑겠다 마인드? 뭔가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점에서 마음에 들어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.
내가 왔다.
제대로 싸워볼까?
First Blood.
다이애나가 풀 스펠이 빠졌고, 우리 렐도 풀이 빠졌고, 노틸 풀도 빠졌네? 와, 방금 저건데 끌었으면, 아, 방금 카이사를 한 대 더 때렸어야 되는데. 실수. 이런 건 약간 실수예요. 아, 근데 정글러 올 거 봐 무서워. 이제 코르키로, 아, 카이사로. 왜냐면 노틸러스가 쉴드를 쓰니까. 그리고 카이사가 풀피를 유지하면 풀 쓰면서 렐을 마무리하러 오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카이사를 때려줍니다. 리신이다 무서워 하고 도망가는 척 자르반 없는 척을 해봤는데 안 당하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웨이브 불편. 뭐야, 카이사 저기 있는데? 어? 이거 웨이브 때문에 못 오는데 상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발키리를 넣어주면서 내가 리신 Q만 안 맞으면 웬만하면 이기니까. 어?
생중입니다.
이거는 약간 리신이 싸우면 안 되는 타이밍인데 들어온 느낌인데? 솔킬각이 나오는 것 같은데? 이 빠졌고 다음 인강탄 돌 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뭐였냐면 상대 카이사는 E 없고 E 공속 추가분 빠졌고 그때 딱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러면 상대가 스킬 하나가 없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어? 근데 욕먹고 있어서 우리 자르반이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 피가 왜 이렇게 많이 차 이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 가라의 승전보 뭔데 진짜. 에바네요 유유. 에바네요. 근데 이 채팅 치는 게 승률 높아요. 분위기 전환시켜주면서 팀원들의 어떤 mentality도. 아! 아! 3개! 아! 내꺼! 오케이. <laughs> 나이스. 리신이다. 빼빼빼빼빼빼빼. 리신 보였다. 바로 그냥 안 무빙. 노틸 보였어요. 노틸도 보였어요. 바로 그냥 두드러 패줍니다.
기분자.
어어? 어어? 집에 안 갔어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으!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제가 전집중 호흡을 쓰느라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은 큰일 날 것 같은 상황이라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으!
완벽해.
Help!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리신이 그럼 용을 안 했다는 거야 지금. 리신이 여기서 나왔다는 거는 용을 안 했어요. 그러면은 우리 다이애나도 살아났고 우리 턴이 있지 않을까? 뭐야? 뭔데? 리신 뒤에 있으면 뭐 바뀔 것 같아? 리신이 뭘 해줄 수 있지? 이렇게 미니언이 들어가는 상황에서? 아니 이 양반 이거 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아 그니까 아까 제가 말한 게 이거예요. 나 1death 했고 돈도 되게 많이 받고 잘 컸거든요? 근데 저 6death한 솔라이너한테 그냥 죽어야 돼. 좀 불합리해. 아 근데 쫓기는데? 다이애나? 저 다이애나 쫓길 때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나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여기 싸워야 되는데? 짧게라도 싸워야 되는데? 상대 둘 다, 근데 둘 다 텔 있을 수도 있긴 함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! 와!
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.
일단 아타칸으로 가자. 이거 근데 노틸 집 갔는데? 야, 잡자 이거 리신.
처치했습니다.
노틸이 있어도 근데 이거는 싸우면 이길 것 같은데? 뒤에 모데 있고. 근데 나 괜찮을 것 같은데? 모데 공가도? 아까랑은 좀 다를지도? 야, 이거 나왔을 때 어떻게 못 잡아주나 이거?
적이 미쳐
와! 자르반 타이밍 좋았다. 오, 자르반 좀 멋있는데 방금? 오케이. 자, 내가 이제 싸워도 될 때 총공격! 이제 싸워도 돼, 얘들아! 지금이야! 내가 붙었으니까. 리신 궁 쓰면 위험하겠다. 거리 안 주고요.
학살 중입니다.
아, 이거 케넨이 플 쓴 것도 아니라 좀 손해인데 이거? 하지만 케넨이 궁도 썼고 우리가 턴을 쓰고 있으니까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나쁘지 않을지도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당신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올다잇. <laughs> 내가 뒤를 도는 순간 난 진 거야. <laughs> 난 절대 지고 싶지 않아. 오케이. 하지만 전 무리하지 않아요. 근데 이거 여기서 이걸 보는 게 낫지 않을까? 아, 저 여진 터졌어. 아, 잠깐만. 노틸 나한테 풀 Q 쓰면, 잠깐만. 아, 위험한데? 교전각이 별로 좋진 않아요? 아, 나다! 나다! 쉣! 이러면 괜찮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러면 또 안 좋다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거 교전 안 좋은데, 이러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내가 노플이라. 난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아우 진짜.
내 귀를 닫은 거야?
더블 킬. 더블 킬.
아, Q 못 맞췄다.
남.
아!
적을 처치.
오케이. 있자. 어? 잠깐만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우씨. 이거 케넨 좀 잘 컸으면은 진짜 위험했겠는데? 근데 익저 너무 잘 걸었다. 누구지? 렐이 봉풀조로 건 건가? 아, 봉풀조로 익저 건 건데 만약에 익저 안 걸리고 나 케넨 풀 딜 맞고 카이사 날라와서 나 죽였으면은 좀 애매해졌을지도? 코르키가 발키리가 있어서 이동기가 있어서 좀 잘 컸을 때 상대를 약간 좀 누르거나 그런 플레이가 돼서 좋네. 한 금화까지 가봐야 좀 여유가 없어질 것 같은데? 플레이에? 지금은 뭔가 나를 약간 숨막히게 하는 그런 플레이가 잘 안 나와.